야. 오, 이번 적은 똑똑한데요? 문으로 많이 들어오는데?
My lord, their general has fallen. A cutting blow.
일단 적장 잘렸고요. 요즘 겨울인데 가습기 하나 사시는 건 어때요? 이번에 뭐지? 네, 싼 걸로 하나 샀는데. 아, 근데 병력이 많긴 많다. 그리고 질도 높고요. 아, 가습기 하나 있으세요? 이번에 사 리터짜리 큰맘 먹고 하나 샀거든요. 뭐 어쩔 수 없죠 뭐. 나기나타도 갑옷 업그레이드 다 된 걸로 하나 들여놔야겠네. 아유, 우리 쓴병님들 지금, 예,
My lord, their general has fallen.
숙련도 쌓이는 거 보세요.
A cutting blow.
적들이 사르르 사르르 녹으니 그냥 숙련도 사르르 사르르 쌓입니다.
슬슬 집에 갈 때가 됐는데 왜 집에 안 가나요? 아직도 헛된 희망을 품고 있나? 오, 아직 많네. 와, 근데 진짜 활 사무라이들이 많아가지고 생각보다 피해를 너무 봤다. 이거 나가 싸워야겠는데요? 너무 많은데? 일곱 카드였던 걸로 보이는데 고스란히 다 있네? 노다지 연구도 못했어요. 쓰고 싶어도 못 써요. 연구가 돼야 쓰죠.
소리 지르면 집에 다 갈 것들이 왜 이렇게 버티고 있어? 뭐 쓰려면 쓸 수야 있어요. 그리고 충격적인 건 그나마 다른 토탈워에서보다 충격기병이 세다는 거.
The men are fatigued, my lord, and some must rest.
말도 마세요. 다른 토탈워였으면 진짜 그냥 핵쓰레기 유닛이었을 거예요. 근데 쇼군에서는 왜 그나마 쓸 수 있나? 어차피 다 방패가 없거든요. <laughs> 어차피 방패란 게 존재가 하지 않는 토탈워. 끼만 해도 집에 갈 애들이 이렇게 버티고 서 있습니다.
My lord, a glorious victory will soon be yours.
그리고 어차피 거의 대부분 유닛들이 종이장갑. 노다치만 종이장갑이 아니라, 에, 모든 유닛이 종이장갑. 우리 활 맞아도 괜찮다는, 예, 소커님에게 우리 문어, 문어, 예, 우리 문어 장군님 한번 시킵시다. 크라켄 클로 한번 시켜드려야 돼. 그래야 이제 귀쟁이들한테 화살 겁나게 두들겨 맞으시고 으악 소리 지르시지. 자, 이겼죠? 끝났죠? 예. 제가 계속 누른지 안 누른지도 모릅니다. 근데 사실 노다치 쓸 바에 그냥 카타나 쓰는 게 백방 낫죠. 예. 그것이 현실.
아들이 컸다고요? 어우, 대박이다. 타이밍 딱 좋네요. 장군 딱 필요했는데. 아니, 왜 승리는 내가 했는데
お命じください。
이성은 대기대시우?
いつでも戦えますぞ。殿、仰せのまま。
내가 이성해야지.
殿の命ずるままに。
승리는 제가 했는데. 아, 군의관 좋네요.
殿、やお命到着しましたぞ。
오 퍼센트 별거 아닐 것 같은데 나름 커더라고요.
殿、お呼びでしょうか。これで敵の
殿、
에이구, 이게 안 터진다고? 나기나타 사무라이 두 카드 보급해야겠네.
殿、何なりと
와, 아마코가 이렇게 큰 건가요? 아니구나. 이마가와랑 겹쳐가지고 저렇게 보이는군요.
殿のしもべでございます。
殿の命、殿、これで終わりですか。
ご命令をお待ち申し上げます。
何を
아직도 육성 안 되나요? 다 돼가는데? 와, 진짜 육성이 안 되긴 안 되네요. 육성 언제 가나?
殿、忍びよし、殿。
육성 가자.
他に何か。殿、無理でござります。
Speak your insolence, then I...
우리 다케다는 아직도 두들겨 맞아도 정신을 못 차렸네.
So my
우리 호조는 사토미한테 지나요? 이 지다가 지다가 이 사토미한테까지 지면 이 말이 안 나올 정도인데.
殿、何なりとお申し付けを。御意。殿、他に何か。ここにて。
와, 애추 엄청 크게 올려놨네요. 그래가지고 반란군이 막 터지는구나. 식량 문제로, 그죠? 지금 사실 초닝도도 가야 되거든요. 정말 경지정리 농장이야말로 우리 삶을 윤택하게 하고 앞으로 나아가 우리 삶의 발전을 이룩하는 건데, 아, 할 연구가 너무 많아요. 연구 보너스 먹을 땐 적고. 일단 사토미는 호조랑 싸우고 있으니까, 예, 저랑 시비 안 붙을 거고.
I do not wish to listen.
いつでも戦えますぞ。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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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예. 죽어도 유적은 죽이고 죽겠다. 아유, 딱한 거, 딱한 거.
うん。
何用じゃ。
때리라는 사토미는 안 때리고 어디 그냥
殿、お呼びでしょう。お任せを。
나만 갖고 그래요?
無理でござります。殿、何なりとお申し付けを。破壊の用意はできており。
여기 소컨님이 좋아하는 노다치 도장이 있네요.
さあ、奇襲じゃ。
뭐야, 사토미가 덤빈다고요?
I am here.
뭐 덤벼도 상관은 없는데 뭐 이런 병력으로 덤빈다고요? 예. 네 군단까지는 받아줄 용의가 있네요.
我が刀は殿のもの。
예.
いざ進軍じゃ。
直ちに。しかと。
일단 조청 쓰고 있읍시다. 예. 조청 한두 군단 쓰면은 또 막는데 또 편안하죠.
殿、お呼びでしょうか。
아, 이런 닌자가 줄어든다.
殿、そのような実はござりません。さらなるご指示を。御意、武器の用意を。
와, 진짜 이거 뭐예요? 이거 거성 아닌가? 아, 그냥 성이구나. 거성 바로 전 단계. <laughs> 아, 이거 누가 무식하게 이렇게 올려놨어. 우와, 나 참. 다케다도 지금 막 뭐지? 식량 터지겠는데요? 와, 교톤줄. 이제는 저희가 마을이 많아서 이주장려를 눌러도 될 것 같아요.
殿のし。